예, 우리가 음악을 맞추는 데 있어가지고 음악 자체가 계속 멜로디를 타고 하는데 우리 몸도 말 그대로 물 흘러가는 듯이 계속 이동하려면 내 몸에 반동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 내가 평평하게 이렇게 추는 것이 아니라 고관절을 들어 올립니다. 또 들어 올리고 그 상태에 basic movement도 되고요. 들어 올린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내보냅니다. 또 들어 올린 상태에서 다시 또 발이 체중이 가고 또 들어 올린 상태에서 옮겨지고 또 한 번 더 들어 올린 상태에서 가고 힙이 더 크게 움직이죠? 오케이. 그 다음에 spot corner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번 더 들어 올린 상태에서 가고 체중을 놓쳐버리고 또 반대쪽을 또 들어 올립니다. 또 반대쪽을 또 들어 올리고 체중이 가는 것마다 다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걸 느끼다가 그냥 평평하게 해볼까요? 그건 발 놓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게 놓게 돼요. 체중 자체가 뭐예요? 체중을 놓으면 그게 타면서 힙까지 올라와야 되고 또 고관절의 로테이션으로 인해 다리가 가기 때문에 힙을 한 번 더, 고관절을 한 번 더 올린 상태에서 다리가 가면서 또 놓자마자 한 번 더 또 힙을 보여주고 또 그대로 계속 계속 한 번 더 더 밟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. 뭐 어떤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Back hip twist 할게요. 힙 한 번 더 올리세요. 어이구, 또 한 번 더 올리세요. 그 힘으로 이제 동작돼서 또 나가면서 한 번 더 또 퍼 올리세요. 퍼 올리면서 또 그렇죠. 퍼 올리고 퍼 올리고 퍼 올리고 또 한 번 더 퍼 올리고 퍼 올리고 퍼 올리고. 오케이. 그렇기 때문에 룸바 walk, 차차차 walk 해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상태에서 그대로 2, 3 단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한 번 더 힙을 사선으로 보내주세요. 보내면서 갑니다. 보내면서 가요. 1. 힙을 또 보내면서 보내면서 보내면서. 오케이. 고관절이 유연함으로 인해 내 플로어를 밟았을 때 내가 정말 쫀득쫀득하게 밟는 느낌들이 바로 이 고관절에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 상태에서 몸에서 들숨날숨이죠. 잘 보시면 명치 돌 때 특히 이 spiral이나 이런 거 돌 때 내 명치, stomach 자체가 항상 펴있는 상태에서 돌 수가 없어요. 그건 돌고 나면 또 몸이 뒤집어지거든요. 그럼 우리 spiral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몸 자체가 팔꿈치하고 내 무릎, 팔꿈치, 무릎이 내 명치로 모아지는 모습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모으면서 내가 동작들이 이루어지는 상태에 다시 몸이 들리는 느낌이 느껴져야지. 이게 그냥 그대로 빳빳하게 들잖아요. 그럼 또 몸 자체가 폈기 때문에 나갈 때 내가 몸에서 뭔가 만들어 넣어서 가는 이 컨트롤이 보여야 되는데 만들 게 없다 보니까 넘어지게 됩니다. 특히 가장 심한 부분이 뭐냐면 우리 overturn power quitting, power quitting이 나왔어요. 2, 3, 4, 1, and 2, 3. 여기서 spiral을 돌죠. 그러면 명치를 벌써 핀 사람은 팔꿈치가 말을 안 들어요. 그럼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.
어떤 것든 도는 거 마찬가지예요. 근데 stomach을 내가 후 주먹 쥐듯이 배 안에 있는 부분들을 주먹 쥐듯이 쪼는 느낌을 데리고 가면 팔이 그대로 내 몸 앞으로 내려가게 됩니다. 하키 킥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기 때문에 몸 자체가 내가 추스리는 것들도 할 수 있어야지 이게 계속 피면 안 되겠죠. 그럼 우리 혼자 솔로로 하는 그 spiral 한번 해볼게요. 뒤로 back, Y자, 2, 3, 4. 몸 펴있죠? 오므리세요, 오므리세요, 오므리세요. 그 다음에 이제 피면서 2, 3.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근육을 힙도 Y자지만 근육을 한 번 더 찌릿찌릿 힙 근육을 한 번 더 트는 힘으로 인해 내 몸 자체가 틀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체부터 하체, 그 다음에 헤드가 움직이는 모습들이 나오거든요. 그건 저도 잘 보시면 저도 이런 것들이 다 베이직 동작이에요. 제 작품들을 보면 이렇게 크게 런지를 했다가 문정쌤 앞으로 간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틀면서 이렇게 하는 동작들이 있거든요. 또는 여기서도 보면 몸 body 자체 가면서 힙으로 인해 몸 자체에서 한 번 더 꼬집는 느낌으로 가게 되면 몸 자체에서 호흡으로 인해 이게 마치 꽃이 분산하듯이 그 힘으로 동작들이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spiral 우리 포워드 터닝 하더라도 마찬가지로 내가 힙을 보내주는 힘으로 인해 한 번 더 상체 근육을 뭔가 비트는, 꼬집는, 꼬집는, 꼬집는 느낌으로 내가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래야지만 몸 자체가 얄쌍하게 뭔가 파고서 들어가지 투박하게 내가 그냥 그 사용법이 없게 되면 몸 자체가 비어 보이게 되잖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중요한 부분들, 워킹 이제 앞으로 할 때는 항상 힙 자체를 계속 반동을 만들어라. 그 힘으로 계속 끈적끈적하게 만들어라. 그 힘으로 또 이제 우리가 돌거나 이렇게 할 때는 피는 것이 아니라 움츠리는 거. 근데 움츠릴 때 이것도 조절을 잘해야죠. 움츠리는데 막 티가 나는 것이 아니라 몸 안에서 인사이드 근육, 내 몸 안에 인사이드 근육으로 인해 만들면서 그 다음에 이제 가는 모습들이 보여주셔야 됩니다.